나는 지금 캠핑카를 타고 북유럽을 여행하고 있다. 오늘은 스웨덴에서 Finland로 넘어갈 것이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산타 할아버지를 꼭 오늘 보고 싶어서이다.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차 한 잔으로 시작. 제가 어제 Instagram에다가 루돌프 사진, reindeer 사진을 올렸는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다. 특히나 내 친구가 딸한테 보여줬더니 이제 그 딸이 실제로 루돌프가 있다는 걸 믿게 되었다고 댓글을 달아줬다. 아, 진짜 뭔가 너무 뿌듯하고 너무 기분이 좋았다, 아침부터. 음. 지금은 꽤나 북쪽 쪽으로 와가지고 이제 하루에 이렇게 빛이 나는 시간이 세 시간밖에 없다. 산타마을까지 가면 두 시간밖에 없을 거다. 그게 조금 아쉽고 그것 때문에 고민했는데 오로라를 볼 수도 있는 확률이 늘어나는 거니까 좋게 생각하려고 한다. 지금 필요한 게 있어서 장을 보러 왔는데 와, 진짜 마트에서 꽃 파는 수준이 웬만한 우리나라 꽃집보다 더 잘 되어 있는 것 같다. 저렴하고. 그렇다는 거. 그렇다는 거. 저번에 이걸 어떻게 잠그는지 몰라가지고 문 열린 상태에서 화장실 섰다가 누가 문 열었었거든요. <laughs> 그때는 어떻게 잠그는지 이런 표시도 없었었어요. 이게 뭐냐면 잠그고 싶을 때 이렇게 올리면 잠그는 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선 많이 쓰는 방식이 아니라서 저처럼 보시면 몰라서 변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알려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열리고. 저는 저번에 이 소금 그냥 디자인이 이뻐서 이걸 샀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 이게 꽤나 유명한 소금이더라고요. 우리나라 마켓컬리에서도 잘 포장해서 <laughs> 비싸게 팔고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서 혹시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시면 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포장이 제가 그 마켓컬리에서 본 거랑은 다른데 이 모양은 비슷합니다. 하나 사볼까? 그리고 이런 모양의 소금도 있어요. 히커리라고 써있는데 이건 무슨 맛일지 모르겠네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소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하나만 제대로 파면 또 정답이 될 수가 있어요. 누가 소금 시장을 어? 내가 장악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이쁜 디자인으로 만들 생각을 하냐고요. 많은 사람이 하진 않잖아.
좋은데? 지금 이 정도 사이즈의 히말라야 소금의 디자인이면 선물로 그냥 간단하게 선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소금 선물. 스웨덴에서. 근데 선물로는 이것보다는 저 디자인이 낫겠네요. 이게 견고해서 이렇게 망가지지도 않아가지고 캐리어에 편안하게 넣을 수도 있고. <laughs> 오늘의 쇼핑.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디오에서 사랑스러운 노래가 나옵니다. 경치 보세요. 그냥 예술이다 예술. 뭐 이런 쇼핑몰 근처도 예술이죠. 매일 봐도 봐도 이쁘네. 경치가 좋다. 저는 이제 핀란드로 갑니다. 핀란드의 산타 마을. 지금까지는 스웨덴이었고요. 이제 세 시간만 가면은 산타 마을이 나옵니다. 아마 국경은 두 시간 정도만 있으면 넘을 거예요. 스웨덴은 노르웨이랑 약간 언어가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몇 마디 말이 그냥 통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감사합니다는 tusen tack 똑같고, 근데 핀란드는 완전 다른 언어를 쓴다고 해서 그 언어 부분을 조금 검색해 보려고 합니다. 회화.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뭐가 났어. 캠핑한다고 제대로 못 씻어가지고 난 것 같아요. 지금 여긴 핀란드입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국경을 넘었어요. 넘었는지도 몰랐어요. 뭔가 사인들의 표시가 색깔이 달라가지고 어, 넘었나 싶었는데 넘었더라고요. 요런 사인도 핀란드, 핀란드 국기의 모티브를 받은 그런 색감으로. 지금 스웨덴에서 넘어와서 노르웨이에도 크로네 쓰고 스웨덴도 크로네 쓰고 해서 바로 옆에 나라여서 여기도 뭐 자기네 화폐 쓰겠지 싶었는데 여기는 유로를 씁니다. 안 그래도 전화해서 문의를 했더니 유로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냥 여기 화폐 현지 화폐로는 얼마야? 라고 했는데 뭔가 제 말의 의도를 몰랐는지 아니야 너 카드로 그냥 내면 돼 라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유로를 써서 그냥 유로로 말해준 거구나. 오늘은 조금 안개가 꼈네요. 이런 상황이면 오로라는 못 보는데. 또 기름을 넣는다. 이번엔 얼마가 나올까? 몇 리터를 채우게 될까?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돈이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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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올라간다.
저번엔 칠십 리터 정도 채웠던 것 같은데 이번엔 어디까지 올라갈지. 칠십 리터에서 끝나야 될 텐데 더 올라가는 것인가? 그런 것인가? 팔십 리터까지 가나요? 근데 백이십 유로로 딱 정해놨다고 한다. 맥시멈으로 넣는 돈을 이틀 만에 넣는 디젤로 백십팔 유로가 나왔다. 이게 영수증이다. 백십팔 유로 나쁘지 않다. 팔십 리터에 백십팔 유로면 괜찮은 듯? 쉬어가는 타이밍으로 라면을 하나 먹고 출발하려고 한다. 캠핑은 라면이지. 이제 산타 마을로 갑니다. 와, 진짜 산타를 볼 수 있을까? 지금 저는 산타 빌리지에 왔고요. 근데 산타를 어디서 봐야 할지 모르겠다. <laughs> 뭔가
이 산타 마을에서 대형 눈사람도 보고 멋진 배경에서 사진도 찍으며 잘 놀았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았다. 산타를 보는 줄이 진짜 엄청 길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산타를 보겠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나는 산타를 봤을까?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다.
오늘 지내게 될 캠핑장이다. 음. 여기 분이 주인이신데 중국 분이시다. 돈을 잘 버시는 것 같다. 하루에 오십이 유로. 그러면 더블. 오십이 유로면 다른 곳보다 두 배다, 두 배. 와우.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이 캠핑카를 약간 이쁘게 꾸며본 다음에 크리스마스 이브를 즐겨볼까 한다. 뭐 많은 걸 준비한 건 아니지만 보시죠. 이건 스웨덴에서 산 어묵인데요. 이런 식으로 어묵이 캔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지금 여기 주인님이 이거를 주셨는데요. 맛있어요. 이거 그 이웃분이 만들어서 주셨대요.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만들어서 서로 나누셨나 봐요.
음? 이건 스웨덴에서 산 크리스마스 치즈인데 한번 욕심을 내봤다. 음, 크리스마스에는 뭔가 크리스마스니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다. 짜잔, 크리스마스 테이블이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별거 없지만 나름 신경 쓴 거예요. 여기 이거는 포르토와인, 그리고 초, 뭐 치즈, 치즈랑 치즈보드, 뭐 그렇습니다. 별거 없죠? 돼지고기 이거 세일해서 샀는데 완전 사르르 녹고 맛있다.